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요일입니다. 자, 오늘 상당히 중요한 날이죠. 어떻게 중요하냐? 바로 이 정치 테마주, 특히 좀 국힘 후보 관련주들이 어느 정도 좀 이런 방향이 나올 그런 시점이다 이거죠. 자, 뭐 때문이죠? 자, 바로 국민의힘 이 차 경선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자, 사월 이십칠일은 모바일 투표가 진행되고요. 그리고 사월 이십팔일 내일이죠. 내일은 이제 에이아르에스 투표가 진행돼요. 자, 이 결과에 따라서 이제 이십구일, 자, 이십구일 화요일날 뭐가 나온다? 두 명의 후보로 이제 압축돼서 이제 결과가 나온다 이거죠. 지금 뭐 홍준표 후보, 한동훈 후보, 안철수 후보, 그 김문수 후보 이렇게 네 분이 있는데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네 명의 후보 중에 이제 두 명의 후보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떨어지는 거죠. 그럼 당연히 이 두 후보의 관련주는 어떻게 된다? 자, 관련주는요, 좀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뭐 다시 뭐 추후 반등은 나오겠지만 그래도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좀 투자자 여러분들은 여기에 좀 어느 정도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올 수 있냐? 단일화가 나올 수 있죠. 자, 지금 이거를 봐야 되는 게 뭐냐면요. 모든 후보들이 지금 단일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단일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도 뭔 얘기를 하고 있냐? 컷오프 윤곽이 나온 이후 그 다음에 한대행이 출마 결심을 할 것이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이 두 명의 후보가 나오고 여기에 이제 한덕수 후보까지 뭐가 될 거다, 이제 삼 파전 양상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이 두 명에서 이 최종은 이제 오월 삼일 날 이제 국힘 이제 한 분이 나오는데요. 이게 오월 삼일 전에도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이거예요. 자, 이러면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안정적으로 갈 거면은 이 네 명 후보의 관련주들을 이제 어느 정도 고점이만 정리하고 여기서 이제 한덕수 후보 관련주로 갈아타는 게 좋다 이거죠. 근데 그렇기엔 뭐가 있죠? 분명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들어갔다 물리시면 많을 거예요. 특히 평화홀딩스. 자, 김문수 후보가 상당히 지금 두각을 내고 있는데, 두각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어때요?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뭐 한동훈 관련주는 그래도 좀 반등이 나왔고요. 좀 홍준표 관련된 경남스틸, 티비씨 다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안철수 후보는 좀 많이 빠졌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안철수 후보는 어, 이 사 인에서 이 인으로 갈 때 거의 좀 여기서는 좀 이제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후보가 남죠? 김문수 후보, 그리고 한동훈 후보, 그리고 홍준표 후보 이렇게 세 명이 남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뭐라 그랬죠? 김문수 후보가 상당히 지금 지지 이런 좀 당내에서 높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말했던 거 김문수 후보랑 홍준표, 한동훈 중에 한 명이 될 거라 했는데, 자, 이번 토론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홍준표 후보가 그냥 한동훈 후보를 좀 발랐다. 뭐 팩트로 발랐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어, 지금 어, 이런 당내에서는 김문수, 홍준표 구도 요렇게 아마 대결 양상이 나오지 않을까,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요 두 후보를 앞세면은 뭐 안철수 후보에 들어갔던, 한동훈 후보에 들어갔던 이 수급이 빠질 수 있겠죠. 특히 안철수 후보는 어차피 그냥 뭐 그냥 이름값 올리기에 나온 거고요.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것보다 이 한동훈 후보 여기에 몰렸던 투심, 여기에 물렸던 수급이 어떻게 된다. 이게 넘어와야 된다 이거예요. 자, 이게 넘어온다. 그러면요, 이제 좀 국힘 관련주들도, 국회 후보 관련주들도 상당히 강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거죠. 왜냐면 지금 이재명 후보 관련주는 거의 지금 이재명 후보가 뭐요, 뭐죠? 거의 어느 정도 확정이 됐죠. 거의 뭐 확정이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인맥주에서 정책주로도 넘어오는 타, 스타, 어, 시기이긴 한데 아직 국힘 후보들은 그게 없다 이거예요. 그게 없어가지고 요거는 좀 어느 정도 다르다 이거죠. 그래서 국힘 후보 관련주들은 좀 이번 주가 정확히는 이제 오월 삼일이 이제 다음 주. 자, 근데 좀 다음 주 연휴가 많기 때문에 이번 주가 좀 어느 정도 변수가 되지 않을까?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에 맞춰서 좀 대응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는 종목보다 바로 평화홀딩스다. 평화홀딩스 저는 김문수 후보가 다시 한번 이제 좀 이인 구도에 여기 좀 후보로 나간다. 그럼 이렇게 하락한 부분들 다시 한번 이제 자리 잡고 반등할 가능성 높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관점에서 좀 접근, 요 관점에서 대응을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제가 이런 것 좀 타점, 요 국힘 경선 관련해서 빠르게 좀 이런 여의도 찌라시나 카드로 나오죠. 그런 거 보고 미리 좀 여러분들한테 언지 드리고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다 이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이거 관련해서 어디로? 우측 상단에 번호 있죠. 자, 여기로 입장이나 아니면은 숫자 일 남겨주시면요. 자, 입장이나 숫자 일 남겨주시면은 여기 텔레그램 방 여기 무료로 입장 도와드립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그 이런 좀 타점, 특히 정치 테마주 뭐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정책 관련해서 아니면은 뭐 그날 그날 이슈 뉴스 나오기 전에 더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리고 언급드릴 거다 이거예요. 아셨죠? 그 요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자, 입장 무료로 도와드리면서 어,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요거 우측 상단 번호, 자, 공일공 오구육구 삼칠오삼 여기로 이제 입장이나 숫자 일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셔서 요런 좀 대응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아무튼 평화홀딩스 지금 너무 많이 빠져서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저는 항상 여러분들 얘기를 했죠. 오히려 이 박스 안에 들어오면은 여기서 이제 치고받고 싸우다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상, 상향 돌파할 때 이런 급등 나올 거라 얘기 드렸죠. 오히려 더 잘 됐어요. 자, 요, 요로 매물대 구간에 들어왔고, 요 매물대에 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또 한번 뭐가 난다. 손바뀜이랑 더불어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해서 강하게 뛰어 올릴 거다 이거죠. 요거 어차피 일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이 경선 일정까지 고려해서 그냥 일부러 빼뜨린 거다 이거예요. 이래야 개미들이, 뭐 개인 투자자분들이 팔고 나갈 텐데, 요거 매도하게 만들고, 요거 매도한 부분이 어떻게 한다? 세력들이 가져가서 이제 세력들이 끌어올릴 거다 이거죠. 요 관점에서 보면 되니까 참고하셔서 이 평화홀딩스 한번 이번 주에 한번 다시 한번 좀 강한 반등이 나올 거니까 그거 미리 반등하면은 이때 늦게 되면 안 돼요. 이거는 반등하기 전에 진짜 뭐 당이 영 퍼센트에서 뭐 상한가를 간다. 아, 상한가까지 안 가도 뭐 이십 퍼센트 간다 치면은 요 영 퍼센트대 매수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잡아야 된다 이거예요. 뭐 오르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매수하세요 이게 아니고 영 퍼센트 구간에서 매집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자, 여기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투자물 되셔야 됩니다. 자, 그래도 요거 자, 우측 이 텔레그램 방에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요거 관련해서 뭐 정치 테마주, 나는 이런 정치 테마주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리스크가 있다, 좀 두려움이 있어서 좀 그냥 요거 말고 그냥 단기 매매 하고 싶다. 자, 단기 매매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요. 자, 요 양프로 검색식이 있거든요. 요 검색식 요거를 좀 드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켤게요. 여기 보시면 양프로 조건의 파트 투 보이죠? 여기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요거 여러분들한테 검색식 무료로 드리고, 여러분들 요거 그냥 그대로 그냥 여기 검색식에 넣기만 하면요, 이렇게 종목이 검출이 돼요. 이거 실시간으로 검색되고요. 여러분들은 여기에 맞춰서만 매매하면 돼요. 근데 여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뭐 한국선재, 뭐 포바이포, 뭐 이런 종목들 다 뭐죠? 정치 테마주죠. 그래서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차라리 나는 검색식으로 직접 내가 단기 매매, 직접 단기 매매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요 검색식을 받아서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에서 뭐 진짜 뭐 단타임 해본다 그러면은 어 뭐 정치 테마주 리스크가 있지만 이렇게 또 자리가 오는 애들 이런 거 잡고 가시면은 오히려 더 좋게 매수하고 투자할 수 있다 이거예요. 아셨죠? 자, 이 검색식도 같이 드리니까 요거 우측 상단의 번호 공일공 오구육구 삼칠오삼 여기로 입장, 입장이나 숫자 일 남겨주시고요. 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런 좀 종목도 관련해서 받아가시고 한번 이런 검색식으로 수익 한번 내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이번 주 정말 중요한 날이고요. 특히 국힘 후보 관련주들 지금 뭐 진짜 평화홀딩스도 뭐 육천 원에 다시 한번 이제 만 원까지, 만 육천 원까지 오를 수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자, 이번 주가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다시 한번 급등시켜서 위에서 한번 던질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니까 요거 한번 제대로 대응해서 한번 어, 물려 계신 분들도 한번 수익 내보자고요. 아셨죠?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자, 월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